반갑습니다. 아동 청소년 두뇌개발 전문기업 BR뇌교육의 최윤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네. 부모님들은 자녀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까 이런 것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뇌교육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 뇌교육을 처음 만드신 이승헌 박사님께서는 뇌교육은 뇌를 잘 운영하고 활용하는 교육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뇌를 잘 활용하는 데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알면 우리 뇌를 더 잘 활용할 수 있겠죠, 그렇죠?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뇌를 쓰는 주체로서의 나를 자각하는 것. 쉽게 말하면 이 뇌 주인이 나라는 걸 아는 것이, 그것을 인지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다면 내가 이 뇌의 주인으로서 나의 뇌를 잘 활용을 하려면 여러 가지 역량들이 필요하겠죠. 뭐 자신감도 있어야 될 것이고 집중력, 사고력 이런 많은 역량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렇죠? 뇌를 잘 실질적으로 활용하는데 필요한 역량들 이런 것도 이제 필요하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러한 역량들이 잘 발현되고 또 쓰여질 수 있도록 어떤 방향키의 역할을 하는 꿈과 비전 그리고 가치관이 그 세 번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중에서 이 뇌교육에서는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거의 이제 기본 전제로 하고, 두 번째, 우리 아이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사회가 굉장히 이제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떠한 역량이 필요한가, 뇌를 잘 활용하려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최근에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 미디어에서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로봇 기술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고 관련해서 기사들도 관심 있게 아마 많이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변화를 조금 알아야 되는 이유는 시대가 변하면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과 인재들에게 요구되어지는 필요한 역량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필요했던 역량이 지금은 조금 덜해지기도 하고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던 역량이 지금 더 중요해지기도 하고 하니까요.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질문을 제가 하나 해볼까요? 혹시 어렸을 때 주산 배워보신 분 계세요? 주산. 네.
네, 좀 계시네요. 네. 저도 어렸을 때 주산을 배웠습니다. 예, 그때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 주산을 배우거나 이렇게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많은 자동화된 시스템들이 이거를 대체를 했기 때문에 요즘은 뭐 취업을 하려고 그걸 배우지는 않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사회 변화에 의해서 달라지는 하나의 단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4차 산업혁명 이런 게 나오면서 산업 구조가 달라진다. 직업의 뭐 47%가 없어진다더라. 교육이 달라져야 한다. 더 이상 지식의 습득이 아니라 생각하는 능력이 더 필요하다. 지식의 습득이 아니라 지식을 잘 활용하는 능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많은 말들이 있는데, 그렇다면 정말 새로운 교육의 대안은 어떤 것이어야 하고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떠한 교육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3월에 이세돌 구단하고 우리 알파고가 이제 탁 경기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것과 같이 4대1로 알파고가 이겼습니다. 그렇죠? 그럼 그때 알파고는 자기가 이겼기 때문에 너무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그리고 내가 이번에 이겼으니까 다음에는 누구누구랑 이렇게 경기를 해야지, 이런 상상을 했을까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기쁘고 행복한데 그래서 이겨서 좋은데 이세돌 구단은 너무 고생했는데 좀 힘들겠다, 이런 상대에 대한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전을 하더라도 그거는 인간이 심어놓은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간의 뇌가 할 수 있는 고유한 기능은 생각하고 상상하고 타인에 대해서 공감하고 함께하고 더 큰 가치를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능력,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하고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미래 역량의 두 축을 자기에 대해서 인지하는 힘, 메타인지하고 타인에 대해서 공감하고 소통하고 함께 협업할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가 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메타인지는 몇 해 전에 모 프로그램에서 그 상위 0.1%에 속하는 아이들과 일반 아이들의 가장 큰 차이가 메타인지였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의 이제 관심을 받았었죠. 근데 실질적으로 학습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더 크게 자기를 인지하는 것, 자기를 인식하는 것, 그리고 자기를 객관화하는 힘, 자기를 성찰하는 것, 이런 게 이제 저희가 바라보는, 뇌교육에서 바라보는 메타인지 능력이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좋겠고요. 메타인지 능력이 높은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훨씬 더 자기 주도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사는데 큰 영향을 준다고 하죠. 그다음 두 번째는 공감하고 소통하고 협업하는 능력인데요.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융합과 연결입니다. 말 그대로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고 함께 했을 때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라는 거죠. 그래서 요새는 뭐 많은 글로벌 기업들도 나 혼자 똑똑이는 사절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공감하고 소통하고 타인과 함께 할 수 있는 능력을 굉장히 중요한 항목으로 많이 꼽고 있죠. 아마 이런 말씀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이제 뭐 자기에 대해서 인식하는 능력도 중요하고 소통하고 공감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나 그렇다면 그걸 어떻게 기르느냐, 이게 이제 또 중요한 문제겠죠. 그렇죠? 그 미국의 신경학자 폴 맥니는 사람의 뇌는 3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제일 안쪽에 우리가 이제 소화하고 숨쉬고 호흡하고 이런 기본적인 생명을 관장하는 뇌간이라는 영역이 있고, 그 위에 감정이나 생각이나 정서를 담당하는 대뇌 변연계가 있죠. 그리고 제일 바깥쪽에 이성, 사고, 판단 이런 거를 담당하는 대뇌 피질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뇌과학이 발달을 하면서 이 세 가지 뇌가 통합적으로 발달이 되었을 때 실제로 사람이 가진 이 뇌의 역량을 훨씬 더 잘 쓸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체험적으로도 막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이럴 때 공부를 하면 잘 되잖아요. 예, 그렇지 않죠. 예. 그럴 때는 이제 몸이 불편하면 마음도 힘들고, 그렇죠? 그때는 실질적으로 인지적인 것도 잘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신체 내, 정서 내, 인지뇌가 통합적으로 발달할 수 있도록 중요한 생각을 포인트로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대뇌 변연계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편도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편도는 공포나 두려움과 같은 감정 반응을 담당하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말이나 의도를 읽고 행동의 의미를 파악하려고 하는 이런 사회적인 활동이나 공감에도 굉장히 깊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뇌와 조화롭게 발달이 되었을 때 그런 사회적인 활동이나 공감 활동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3층 내의 통합과 함께 긍정적인 정서에서 출발을 해서 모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는 우리 뇌가 가진 굉장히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신경가소성이라는 거죠. 뇌가소성. 쉽게 표현하면 뇌는 훈련하면 변화한다, 이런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1만 시간의 법칙 이런 걸로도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내가 어떤 분야를 1만 시간의 이상의 연습을 하면 대가가 된다, 이런 겁니다. 그렇죠? 하루에 3시간씩이면 10년, 8시간이면 몇 년이죠? 네. 아마 여러분들이 그 정도 분야를 그만큼 시간을 투자한 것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은 대가가 되고 어떤 사람은 그러지 못하죠.
예, 이 신경가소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의식을 주의 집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반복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집중을 기울여서 거기에 내가 의식을 모으고 했을 때 신경가소성이 실제로 훨씬 더 잘 일어나고, 뇌가 더 잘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아이들이 뇌체조와 에너지 느끼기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자기의 몸과 느낌에 주의 집중하게 함으로써 이 집중력과 의식을 거기에 집중하는 것을 길러줍니다. 예. 그 뉴욕 대학교에 있는 신경과학 연구소에서 실제로 이제 이 메타 인지 능력이 높은, 자기 인식 능력이 높은 사람을 뇌 구조를 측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두엽의 부피가, 회백질의 부피가 훨씬 더 컸습니다.
fMRI, 즉 기능적 자기공명 영상으로 학생들의 뇌를 3차원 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컴퓨터에 입력했습니다. 성적과 뇌 구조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전교 1등은 뇌도 특별한 걸까? 보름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파란색으로 나타나는 부분이 성적과 상관관계가 높은 영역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곳은 이마 바로 뒤에 있는 전전두엽이었습니다.
전전두엽의 피질의 어떤 두께, 전체적인 볼륨하고 학교 성적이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그런 실험 결과를 얻었습니다.
성적이 높은 학생일수록 전전두엽 앞부분의 회백질이 두껍게 나타났습니다. 회백질이 두껍다는 건 그만큼 신경세포가 많아 그 영역이 활성화돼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뇌 구조에 실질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주의 집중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느냐, 바로 명상입니다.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뇌체조, 호흡, 명상 이거를 중요한 기본 컨텐츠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뇌교육의 대표적인 명상인 뇌파진동 명상도 뇌의 구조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다. 이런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요렇게. 그래서 명상을 하면 뭐 뇌구조가 변화한다는 연구들은 이미 유수의 많은 기관들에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는 계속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는 사회에서는 전체를 좀 더 넓은 안목에서 보려고 하는 시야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적응하려고 하는 끊임없는 스스로의 내부 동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내부 동기의 핵심이 뭐냐? 바로 나는 누구이고 나는 무엇을 원하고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하는 자기 인식에 대한 항목이죠. 그래서 인간의 뇌가 아무리 기계가 발달을 하더라도 그런 기술이 대체할 수 없는 우리의 인간이 뇌만이 가진 고유의 어떠한 기능, 사고하고 상상하고 성찰하는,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 공감하고 함께 더 큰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이런 능력은 바로 우리의 뇌가 가진 고유의 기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발현시켜주는 뇌교육이야말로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교육의 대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뇌교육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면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뇌교육은 자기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실현하는 교육이 바로 뇌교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그리고 또 댁에 계신 자녀분들도 뇌교육을 통해서 스스로 잠재되어 있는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또 실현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